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뭔들못해 사브작러 유수현입니다. 제가 오늘 준비한 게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컴퓨터인데, 저희 팀 현이가 살면서 컴퓨터를 한 번도 산 적이 없어가지고 이번에 큰맘 먹고 한번 컴퓨터를 장만했는데, 저희가 사온 제품들 먼저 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그럼 본격적으로 조립 시작하겠습니다. 요거는 이제 쿨러.
시원하게 해주는 거, 바람 빼주는 거, 열기 빼주는 거.
네. 네, 그죠.
이거 딸 동안만 이거 열자.
네.
다 땄습니다. 자, 요거는
아씨, 멋있다. 아, 형, 이거 어차피 자세히 잡힌다. 지금 촬영하고 있어요. 손가락이 작은 사람이 유리한 겁니까?
잘 바꿨습니다.
네, 이건 장갑 벗고야 돼.
이거 뿌리려다가. 그래픽카드가 여기 꽂히지만 그래픽카드를 하나 더 꽂고 싶을 때, 그럴 때 이제 이걸 뜯어내는 거죠.
바꾸십시오.
이거는 지금 제가 일부러 이렇게 한 게, 그 매트릭스 아시죠? 매트릭스, 영화 매트릭스. 그 매트릭스 세계관을 그대로 표현한 겁니다.
내 기분이 이래요 지금.
원래 사람이 예술을 하는 사람은 자기 기분을 표현할 줄 알아야 돼. 자, 뚜껑 가져오세요.
받아요?
네, 닫으면 돼요. 닫으면 끝입니다. 아, 내가 지금 귀찮아서 막 끝내는 게 아니라, 아니야.
퇴근 본능 일어나는 거 아니에요? 어? 야, 어떡하나 진짜.
내가 지금 귀찮아서 그런 거 아니야. 그냥 대충 이렇게 닫으면 돼.
대충 닫다니요.
아, 좀 따봐. 이렇게 해도 다 돌아가. 이건 꽂지 마. 현이의 첫 번째 컴퓨터 조립 완료했습니다. 자, 아직 윈도우는 깔려있지 않고, 자, 모니터 한번 먼저 켜보세요.
수현이 형.
한번 컴퓨터를 켜보시죠. <laughs> 길게 눌러봐. 꾹. 아, 저 뒤에. 켜졌어요? 저거 올라간 거?
네. 안 꺼졌나 봐.
네. 아, 이거 내가 봤을 땐 보조 전력 그거 잘못 꽂힌 것 같아요.
응.
다시.
끌게요.
<laughs> 역시 사부장러.
아, 진짜 실망치 않게 한다.
됐어!
그죠? 제 말이 맞죠? 그리고 Control Alt Delete 하시면 됩니다.
네, 지금 사부장로 이제 네 번째 만인가요?
사부장로.
네 번째 만에 이제 성공을 했는데, 사실 뭐
솔직히 이거 솔직히 반이다. 솔직히 에휴, 그래요.
성공이라고 하죠.
알았어요. 성공.
제가요.